그래서 요렇게 모양이 나오고요. 사람 수가 오십 명 되기도 전에 거의 백 퍼센트에 가깝게 가요. 그다음에 여기서부터는 쭉 백 퍼센트, 거의 백 퍼센트. 그래서 뭐 확률이 우리가 사람 수가 많다고 해서 이 확률이 무조건적으로 다 올라가는 건 아니고, 그래서 확률이라는 게 오차가 있으니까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하는데 전체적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거고, 여러분들이 이 구간을 조금 확대해서 볼까요, 일단? 자, 확대해서 보는 거는 단순 확대는 그래프를 변화시키지 않고 단순 확대하는 거, 코드 Cartesian입니다. X축을 영에서 한 칠십, 팔십 정도로 볼 수가 있습니다. 그죠? 그래서 뭐 이런 느낌으로 우리가 확률 분포를 이런 선으로 그릴 수가 있는데, 그죠? 이걸 이제 확률 분포의 어떤 이제 모양이라고 보는 거예요. 근데 이제 이런 모양은, 이런 모양은 우리의 관심사는 아니고, 자, 이 분포에 다 이제 여러 가지 모양이 있는데, 저희가 알고 싶은 건 이제 정규 분포예요. 정규 분포. 그거를 한번 우리가 어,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